중국 원나라 청화도자기는 중국 도자기 역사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원나라는 중국에서 청화백자가 처음으로 대규모로 제작되어 확립된 시기입니다. 이전에도 청화 기법은 존재했지만 원나라에서 비로소 완성도 높은 청화백자가 등장했습니다. 원나라 청화의 가장 큰 특징은 이슬람 지역에서 수입한 고급 코발트 안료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색감이 짙고 선명한 청색, 때로는 자줏빛이 도는 깊은 청색이 나타납니다. 이 안료는 원나라 청화만의 강렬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냈습니다. 경덕진가마에서 제작되었으며 순백색 바탕에 파란 문양이 뚜렷하게 어울립니다. 원나라 도자기는 초기 청화인 만큼 문양이 크고 힘있으며 매우 화려합니다. 보상화문, 여의두문, 용문, 연화문, 당초문, 이슬람 문화 영향의 기하학 무늬 등이 대표 문양입니다. 원나라 청화화풍은 다른 시대보다 붓질이 크고 자유롭습니다. 짙은 코발트색의 순백의 그릇에 시각적 대비가 뚜렷해 매우 화려합니다. 원나라는 국제교역이 활발하여 큰 항아리, 대형 접시, 호 등이 많이 제작되었습니다. 원나라 청화는 이후 명청대의 청화백자 발전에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중동 동남아시아로 활발히 수출되었고 세계적으로 선호받았던 중국 도자기 세계화의 시작점입니다. 현존하는 진품이 매우 적어 박물관이나 고미술 시장에서 가장 귀중한 도자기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원나라 청화도자기는 국제교역을 통해 유입된 고급 코발트 안료로 강렬한 청색을 구현한 최초의 완성된 청화백자로 대형 화려 대담한 아름다움을 지닌 중국 도자기의 새로운 시대를 연 작품입니다.